백 전체를 잡는다 라고 나와 있는데, 네, 여기를 이렇게 둬보면, 네, 이거는 이렇게 된 모양은, 네, 따면은 살아있죠. 살아있기 때문에 여기가 급소인 것 같죠. 그러면은 여기를 먼저 단수를 쳐보고, 네, 여기를 이었는데 여기를 또 단수를 치고 싶죠. 이렇게 또 딱 이어서 여기를 딱 두면은, 예, 오공도 하죠. 여기를 메꾸고 들어가면 오공도 하기 때문에 이 자체로 죽은 모양이죠. 예, 1번 문제는, 예, 간단했고, 예, 갇혀있는 흑 한 점을 이용하여, 예, 백 전체를 공략한다 나와 있는데, 일단 이쪽으로 끊는 거는, 예, 여기 둔데 양자충이 아니죠. 그러면은, 예, 이렇게 두는 거는, 예, 비긴하게 되고, 예, 그쵸. 여기 문제 보셨죠 방금. 비긴하면 실패다, 무조건 잡아야 된다 그랬으니까 패도 안 된다는 거예요. 패도. 예, 그래도 패가 나죠. 패도 안 되죠. 패가 나면 실패. 잡을 수 있는 말을 패로 만들면 낙제나 다름없다. 그러면 이렇게 끊어서, 네, 이어볼게요. 한번 이어보고, 예, 이쪽을 못 두니까 이쪽으로 뒀는데, 네, 그러면 여기를 들어가고요. 네, 그러면 살았죠. 따면은 40이 되기 때문에 살고 전체를 잡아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네, 이 한 점을 이용을 해야 될 것 같죠. 여기, 예, 문제는, 네, 쓸데없는 돌이 없고 다 이렇게 필요가 있는 돌이기 때문에 이 돌을 이용을 해야 되는데, 네, 이쪽으로 단수를 치는 건요, 따면은, 네, 이 5점을 전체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전체라고 나와있죠, 문제. 여기 집을 못 만들게 해야 되니까, 네, 이쪽을 먼저, 네, 이렇게 빠져보면은, 네, 의외로 간단하게 풀리죠. 계속 나가면은 계속 단수기 때문에 뒤에서 돌리기 때문에, 예, 백이 잡혔죠. <clears throat> 잡혀있는 한 점을 이용해서 백 전체를 잡는다. 네, 이 돌을 이용해서 해야 되는데, 이 돌을, 네, 이렇게 한번 들여다보고, 지금 서로 세수고 세수기 때문에 수를 줄여나가야 돼요. 이렇게 두면은, 네, 여기를 둬도 이쪽으로 단치면은, 네, 백이 죽었죠. 카트 잘하고 싶님 어서오세요. 지극히 보면 간단하다. 그러면 되게 간단하게 생각을 해볼게요. 네, 이쪽을 찔러 들어가고요. 네, 막으면 여기를 먹어치면 환격이죠. 따면 다시 따내기 때문에 환격으로 백 전체가 잡혔고, 전체를 잡는 문제, 수순이 중요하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네, 수순이 중요하다. 그러면 여기를 먼저 붙여볼까요? 이렇게 두고 이렇게 두면은 여기가 자충이기 때문에 잡힌 것 같은데, 네, 먹여치고요. 네, 이렇게 두면은 수순을 그려쳤기 때문에, 네, 역습을 당하게 되고, 그러면은, 네, 이쪽을 먼저 한번 찔러보고요. 그 다음에 둬볼까요? 네, 지금 이 돌이, 네, 여기를 두면 잡히죠. 조심해서 접근해야 자칫하면 실수할 수 있는 문제. 네, 그러면은 뭐 바깥쪽에 줄여야 되니까 한번 막아볼게요. 네, 막아서 두면은, 네, 패가 나면 실패다. 다시 생각하도록. 네, 이런 문제는 딱, 네, 아까 여기 막았을 때 백이 여기를 뒀으니까 이 자리가 뭔가 좋은 것 같아요. 그죠? 이런 수를 둬보면, 네, 또 여기를 두죠. 백이. 네, 그러면 또 패가 나요. 그럼 여기를 한번 먼저 둬보고, 네, 그 다음에 한번 막아볼게요. 그러면 여기가 맛보기로, 네, 잡을 수 있게 되죠. 깨끗하게 잡아야 한다. 깨끗하게. 네, 딱 보면 이 돌을 먹고 싶죠. 이렇게 둬서 이렇게 따면은, 네, 전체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은 여기를 끊었을 때, 예, 환격을 배웠죠. 예, 피폭전이 어서오세요. 예, 그러면 환격을 둬서 이렇게 이용을 해보죠. 그럼 이렇게 되고, 이렇게 둬서, 네, 죽었죠. 취중을 하기 때문에 죽었고, 단점이 도처에 있는 백한수를 전체를 잡는다. 예, 여길 단수 치고 이으면 취중을 뭔가 잡을 것 같아서 여길 단수 쳐보면, 예, 이건 잡았는데 전체를 못 잡죠. 그럼 여기가 급수 같은데, 네, 그쵸. 여기를 두면 이 세 점이 죽었죠. 그래서 이렇게 두면 잡을 수 있고, 한눈에 핏살의 수를 찾을 수 있어야 한다. 네, 네, 공도 이렇게 좁히면요. 네, 살았죠. 이건 끝내기고, 네, 끝내기고, 살았죠. 잡아야 되는데, 그러면은 여기 이미 두 집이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네, 백이 1선에 두지 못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멀리 한번 가보면, 네, 알고 보면 쉬운 수, 백이 두 눈을 도저히 댈 수 없다. 여기 두 집은 있는데 떨어져 있는 집이 아니기 때문에 둘 수 없고, 백 전체를 잡아야 한다. 이렇게 <clears throat> 단수 치고 싶죠. 둘 잡고 싶기 때문에. 근데 이으면은 살아있어요. 그러면은, 네, 그냥 넘어가는 것도 계속 여기를 두죠. 그럼 여기를 둬야 되는데, 네, 이 돌을 이렇게 잡히죠. 잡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잘 생각을 해보면 이 돌이 왜 있을까를 생각해보죠. 없어도 똑같은데 왜 있을까 하면, 네, 생각해보면, 네, 뭔가 자충을 이용하라는 뜻이 이렇게 공배가 차있고 이렇게 한 돌이 죽어 있으면 자충을 이용하면, 네, 이렇게 한 칸을 띄워볼게요. 그럼 여기를 먹여쳐도 따내면 여길 못 들어오죠. 자충이기 때문에. 백전체를 잡는다. 여기도 이 한 점을 뭔가 이용해야겠죠. 네, 여기 뭔가 끊는 게 돼야 되는데 속수단이 없다. 여길 끊고 뒀으니까, 뒀을 때 안 됐으니까 그냥 한번 붙여볼게요. 한번 붙여서, 예, 여기 한 점이 있기 때문에 여길 따내면 단수죠. 바로. 네, 12번 문제 풀었고 13번 문제는 백 전체를 공략하는 문제. 네, 사활은 궁도를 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두면은, 네, 후속수단이 없죠. 여기 먹어치면 패인데 패는 안 되고 전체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치중을 하고요. 네, 이렇게 들어가 보면은 양자충으로 들어가죠. 양자충 양쪽 다 둘 수가 없죠. 자충이기 때문에 이런 걸 자충이라고 해요. 들어갈 수가 없는 곳. 네. 수순의 묘를 최대한 이용해서 백 전체를 잡는다. 네, 먼저 이렇게 찔러보고, 예, 이으면 여길 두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백이 여길 두고, 네, 그러면 이렇게 한번 둬볼까요? 육궁을 만들기 위해서. 네, 이렇게 안 되죠. 이으면 잡히기 때문에. 그럼 여기가 먼저 둬볼까요? 여길 두고, 네, 여길 뒀기 때문에 이렇게 두면은, 네, 매화 육궁이죠. 이 공배가 다 막히면 매화 육궁. 잡혀있는 한 점을 이용해서 백 전체를 잡아보자. 그럼 이 한 점을 이용하라는 거니까 한번 살려볼게요. 한 점을 살리고 이렇게 나가면, 네, 최악의 수라고 되어 있네요. 최악의 수. 네, 여기가 좋은 자리 같네요. 여기가. 네, 여기도 한번 젖혀볼게요. 젖히보면 후속수단이 없다. 여기가 좋은 자리 같아요. 두고, 네, 그 다음에 한번 나가보면은, 네, 바깥쪽에서 좁히는 것이 정수다 되어 있죠. 백수순에 의하여 백 전체를 잡는다. 이게 뭔가 이 한 점을 이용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젖혀볼까요? 네, 끊으면 여기 이으면, 네, 집을 조금 깼는데, 네, 할 수 없죠. 그럼 이 돌을 이렇게 살려 나와 볼게요. 살려 나와서 이렇게 끊고, 네, 안 되죠. 안 되기 때문에 여기를 젖혀보면은 여기가 양자충이 되죠. 집이 있어도 네, 자충이 될 수가 있어요.
네, 수순이 중요한 문제가 계속 나오네요. 수순이 중요하다. 네, 이 두 점을 이렇게 잡으러 가면, 네, 이렇게 늘면은 단순히 밀어내는 것으로는 수가 나지 않는다. 이렇게 그러면 끊어보고요. 네, 재도전하라고 하네요. 네, 그러면 한번 그냥 붙여볼까요? 그냥 붙이면은, 네, 이렇게 두고요. 여기를 따내면 다시 따내고, 네, 또 다시 따냈는데 여기 치중하는 수가 있기 때문에 못 살아있죠. 여기를 둘 수가 없죠. 백이. 전체를 잡아야 한다. 이렇게 대마를 이렇게 잡으러 갈 때는 급소를 두느냐 궁도를 줄여가느냐 그 두 가지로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집을 없애겠다고 이렇게 먼저 해볼까요? 그럼 여기를 두니까, 예, 맛보기로 살아있죠. 여기가 좋은 자리 같아요. 그럼 백도 여기를 이어야죠. 연결해주면 죽으니까. 예, 그 다음에 여기를 들어가서, 네, 이렇게 하면 50으로 잡혔네요. 그 다음에 백 두 점을 잡는 것으로 만족을 할 수 없다. 네, 이게 잡고 싶은데, 예, 문제에서 원한 답이 아니죠. 그러면 환격을 안다면 이렇게 환격을 한번 해볼까요? 환격을 했는데, 예, 크게 잡긴 했는데, 예, 백이 살아서 실패고, 그러면 여기가, 예, 어딜 둬도 두고 여길 둔 백이 살기 때문에 여기를 한번 둬볼게요. 여기를 두고, 예, 그 다음에 한번 둬보면, 예, 깔끔하게 잡았죠. 1, 3의 연속적인 맥의 급소. 궁도가 넓어 보인 백을 공략한다. 예, 이게 뭐 급인데 급소 같아서 이렇게 들어가 볼게요. 네, 이렇게 들어가 보면, 네, 살았죠. 그러면은 급소는 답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은 뭐 궁도를 이렇게 좁혀 볼까요? 네, 이렇게 두면은, 네, 이렇게 있는 수가 있어서 살았고, 두고요. 네, 여기를 끊고 이렇게 빠지면 양자충으로, 네, 잡을 수 있네요. 백 전체를 잡아야 한다. 네, 이 두 점을 이용을 해야 되는데, 네, 그럼 이쪽부터 한번 해볼까요? 궁도 줄이는 거를 가와다를 맛보기로 살아버린다. 뭔가 이쪽 안에서 뭔가 움직여야 되는데 이렇게 두는 거 못 해주기만 했고, 이쪽으로 꼽으려 볼까요? 네, 그 다음에 이렇게 두는 거는, 네, 일로 두는 수가 있네요. 그러면 여기를 두고, 네, 여기서, 네, 이거 굉장히 좋은 수죠. 배워둘 만한 수. 따면은 단수 치고 이으면 여기를 둬서, 네, 오공도가 돼서 잡히게 됩니다. 쉬워 보일수록 침착하게 공략해야 된다. 침착하게 하니까 진짜 침착했고요. 여기 단수를 치면 침착하게 이렇게 막 급하게, 네, 잡으러 가면은 네, 근데 이거 문제가, 네, 오류가 있는데, 네, 어떡하죠? 네, 여기 끊었는데, 네, 여기 두면 환격으로 죽었죠. 네, 약간 오류가 있는데, 그럼 더 침착하게 둬볼게요. 네. 이렇게 두면은 맛보기가 되죠. 맛보기로. 어디서부터 해야 될까? 전체를 잡아야 한다. 그냥 한번 넘어가 볼까요? 살아야 되니까. 네, 여기 보니까 무책의 수. 그럼 여기를 뭔가 집을 선수로 없앤 다음에 넘어가는 쪽으로, 예, 안 되죠. 이렇게 두는 수는, 네, 빅이 나네요. 빅이. 빅은 실패죠. 백이 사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를 한번 붙여볼까요? 붙이고, 예, 그 다음에 넘어가면은, 네, 여기가 자충이 되죠. 예, 그 다음에 24번을 보면은 도저히 잡을 수가 없어 보인다. 도저히 수가 없어 보인다. 네, 여기 한 점이 죽기 때문에 여기를 잇고 싶죠. 네, 그럼 여기를 들어가기 때문에, 네, 그럼 여기를 한번 둬볼까요? 네, 여기 끊는 수가 있어서 여기 잇고 싶은데, 네, 이렇게 늘면은, 네, 더 크게 보태졌고, 네, 그러면은 이게 좀 어려운데, 근데 여기는 둬야 돼요. 여기를 백이 두게 되면 무조건 살기 때문에, 이걸 이렇게 버리면 이렇게 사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렇게 늘면은, 네, 자충이 돼. 여기를 못 두죠. 두면 따니까. 여기를 둬도, 네, 못 들어오고, 네, 가로 이을 수가 없다. 다음에 깨끗이 백대마를 포획한다 되어 있는데, 백대마를 잡으려면 전체를 잡으려고 그래야 되는데, 네, 이 흑돌이 약해서 여기를 끊어서, 네, 이것만 살겠다 하면은 실패, 불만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럼 이쪽으로 뭔가 단수를 쳐야 되는데, 네, 집을 만들라고 두면은, 네, 실패하고, 그러면 여기가 뭔가 좋은 수인가요? 그럼 여기랑 여기랑 맞보기라서, 네, 유가무가로 죽게 되네요. 네, 유가무가는 한쪽은 집이 있고 한쪽은 집이 없기 때문에, 네, 무가가 집이 없는 쪽이 들어갈 수가 없는 자리가 되죠. 자충으로. 허술한 백을 공략한다. 급소는 그랬으니까 뭔가 급소 자리가 딱 보이는 여기를, 네, 이렇게 끝내기를 했는데 백이 아니었어요. 한번 끊어볼까요? 끊은 다음에 이렇게 따면은, 네, 그쵸. 여기 이으면은 이렇게 살기 때문에 여기로 들어가야 되는데, 네, 패가 남은 실패라네요. 답은 패가 아니니까, 예, 급소 같죠, 얘가. 그럼 여기를 이으면 그때 끊으면 사는 수가 없어요. 얘가 맛보기가 되고, 여기를 이은 다음에 끊으면은, 네, 백이 이를 살리려고 을 두면은, 네, 이렇게 세 점으로 키우면 여기가 양자충이 돼요. 양자충이.
네, 흑선으로 백 전체를 잡는다. <clears throat> 백이 매우 허술해 보인다. 네, 여기 뭔가 끊고 싶죠. 여기를 이렇게 끊어보면은, 네, 이렇게 들어가고요. 네, 이렇게 두면 잡은 것 같은데, 아, 패가 나는 수가 있네요. 그럼 반대로도 한번 끊어볼까요? 반대로 끊고, 예, 맞고, 예, 자충이죠. 예, 양자충. 이렇게 두면 여기는 빅이 아니냐 하는데 이 돌이 죽기 때문에, 네, 이것도 자동으로 죽은 돌이 되죠. 희한한 모양이지만 급수일격 찾으면 어렵지 않다. 네, 일단 딱 보면 여기를 단수를 치고 싶어요. 네, 아, 근데 이렇게 두는 수가 있네요. 그럼 여기를 먼저 둬보고, 네, 여기를 두네요. 그럼 여기 끊으면 잡은 거 아닌가요? 아, 패가 나는 수가 있죠. 이렇게 뒀을 때 뭔가 다른 수단이 있어야 되는데, 네, 이쪽으로 한번 빠져보고요. 네, 여기를 두면 그때 단수 치죠. 네, 뒤에서부터, 네, 1과 3의 콤비블로가 최선의 정답. 잡힌 듯한 흑돌을 이용하여 전체를 잡는다. 이 한 돌을, 네, 살리고 싶은데, 네, 이렇게 살고 때문에 여기를 한번 빠져보고 이렇게 단수 치면요. 네, 살았죠. 네, 그리고 네, 이렇게 두고, 네, 이렇게 끊어도 정답이죠. 유가무가 입상전이기 때문에 어디가 급소일까? 네, 여기를 백이 두면은 뭔가, 네, 살았네요. 그죠? 실패. 그 다음에 어디가 없을까요? 여기가 없을 것 같아요. 예, 두고 이렇게 막, 예, 따내게 되면은, 예, 오공도화로, 예, 잡히게 됩니다. 네, 그러면은, 네, 1부는, 네, 여기까지 하고, 예, 잠시 후에, 네, 31분부터, 네, 2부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예.